바야흐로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 정말 올해 프로야구 상위권은 그야말로 한 짝도 안 보이는 혼전이 이어졌었는데요. 그만큼 야구 보는 재미가 100배, 10,000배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야구는 한국 시리즈를 끝으로 시즌 종료. 이젠 무슨 재미로 살죠? 그런 걱정을 서서히 하던 차에 한 달 전 마구마구가 새롭게 리뉴얼됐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올겨울 따뜻한 여친난로가 없는 분들 굳이 애쓰지 마시고 차라리 마구마구나 하면서 편하게 지내시는 건 어떨까요? 새로 탄생한 마구마구! 더불어 프로그램 끝에는 이 마구마구를 위해 나타난 마구마구 PC까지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눈 크게 뜨고 오세요. Let's go! 잘 아시다시피 마구마구는 프로야구를 배경으로 한 캐주얼 게임입니다. 현재 넷마블에서 서비스하고 있고 지난 9월 11일부로 대규모 리뉴얼을 단행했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다소 복잡했던 UI가 간편하게 개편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게임 한번 하려면 복잡한 메뉴를 들어갔어야 하는데 지금은 게임 스타트 버튼 하나로 통합이 되었으며 팀 정보, 미션, 거래, 전적 및 기록, 클럽 커뮤니티, 상점, 연습 모드로 개편 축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들은 게임 제일 하단의 글로벌 바로 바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편리함이 더해진 느낌입니다. 자, 통합된 게임 스타트 버튼을 눌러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게임 스타트 버튼을 누르자마자 일반 경기, 초청 경기, 싱글 플레이 방식의 매치 타입, 게임 수준, 그리고 경기 인원을 설정하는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예전 버전의 일반 채널 경기가 친선 경기로 바뀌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게임 수준은 레어카드 2장까지만 쓸 수 있는 입문부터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한 자유까지 나뉘어져 있으니 취향대로 골라서 플레이하면 됩니다. 그리고 팀 정보 레이아웃도 깔끔하게 개선되었는데요. 선수 카드 탭이 로스터 관리로 변경되었고 보유한 덱 리스트를 우측에 1, 2, 3번 덱으로 잘 정리해놓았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에서만큼은 간편해졌다 라는 말이 딱 안성맞춤으로 느껴집니다. 그동안 유저들의 불만과 요구사항을 제작사 측에서 많이 많이 반영한 거겠죠? 자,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픽은 얼마나 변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야구장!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귀여운 왕머리 캐릭터들은 여전하네요.
이효봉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십니까?
하지만 무언가 만화 같고 파스텔 톤만 느껴졌던 전작과는 달리 리뉴얼 후의 그래픽은 3D 느낌을 그대로 살렸고 카메라 시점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더욱 박진감 넘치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홈런인가요? 파울인가요? 홈런인가요? 파울인가요? 홈런! 홈런 아니죠? 타자가 잘 쳤어요. 타이밍은 늦었다고 봤는데 빠른 백스윙으로
카메라 시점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요. 전작에서 보이지 않았던 1, 3루 주자를 보면서 런앤히트나 도루 지시가 가능해 좀 더 직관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크게 스윙합니다. 볼 배합을 할 줄 아는 투수 사인과 함께 오늘 경기 시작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 8개 구장을 비롯해 유명 메이저리그 구장을 업그레이드하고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뉴욕 양키즈의 구장을 새롭게 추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 물러서지 않는 팽팽한 양팀 경기 정말 중요한 일전입니다.
우와, 멋있다.
그래서 양팀 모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보너스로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마구마구 PC. 일단 마구마구 PC 중 제일 상위 기종인 홈런 PC 스펙을 확인해보면 CPU는 인텔 코어 i5 4세대 4670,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GA H81M SEPV, 메모리는 G스킬 DDR3 4GB PC3 12800, 그래픽카드는 조타 지포스 GTX 650. 숨 좀 쉴게요, 잠깐만. 케이스는 PC팝 잭팟 그린, 파워는 그린월 GW600WL을 탑재했고 여기에 인텔 520 시리즈 SSD를 장착해 마구마구는 물론 다른 게임들도 빵빵하게 돌릴 수 있는 PC입니다. 직접 만나볼까요? 일단 그래픽 관련 옵션을 모두 올리고 싱글 플레이를 누르면 무려 초당 180프레임이 넘어가는 이 상황. 어찌 설명해야 할까요?
쳤습니다. 1루에서 2루 사이 빠지는 공입니다.
물론 마구마구가 약간 가벼운 캐주얼 게임이긴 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2루 2루
이 정도면 다른 게임들도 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겠는데요? 게다가 인텔 정품 CPU를 사용하기 때문에 인텔 셀프 PC 케어 서비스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초알 같은 타구. 유격수 1사 세이프!
여러모로 야무진 PC죠? 자, 지금까지 완전 100% 리뉴얼된 마구마구를 살펴봤습니다. 비야구 시즌 뭐라고 시간을 보낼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 같네요. 덩달아 마구마구 PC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마구마구 파이팅! 마구마구 PC도 파이팅! 안녕!